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은 2023년도 2월 12일 날 황금목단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황금목단을 그 1년 내내 주문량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 집에서도 황금목단이 제일 그 인기가 많거든요. 겹으로 피는데 그 꽃을 보시려고 하신다면 꽃이 궁금하시면 부자목단입니다를 유튜브에서 찾아갖고 황금목단 밭에서 피어 있는 거를 제가 사진을 그 동영상을 찍어서 많이 올려놨습니다. 참고를 하시고요. 이 황금목단은 그 부자목단에 있는 그 황금목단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저만 가지고 있는 거고, 또 이 황금목단이 엄청 큽니다. 어떤 거는 제 얼굴하고 비교를 해서도 제 얼굴보다 더 큰 것도 있고 얼굴만큼 큰 것도 있습니다. 엄청 큰 그 황금 겸 목단인데요. 향기가 너무너무 좋거든요. 정말 그 향수를 꼭 뿌려 놓은 듯 향기가 좋습니다. 물론 황금목단은 겹이기 때문에 씨앗은 안 생깁니다. 이 아이들을 그 묘목 증식을 하려고 하면은 이 그 분주를 해야 됩니다. 뿌리에서 분주를 해야 되고, 이 눈을 잘라서 이렇게 전지를 해야지 많이 그 묘목 증식을 하고 있습니다. 씨로 그 발화가 안 되니까 좀 까다롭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1년 내내 그 황금목단을 주세요. 그리고 또 이제 주문을 하고 나면은 빨리 받아보려고 그냥 언제 주냐고 질문을 가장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실험 재배를 이렇게 그 화분에다가 넣어서 얘가 꽃을 피는지 안 피는지 또 살 수 있는지 없는지를 분석을 해봤더니 꽃이 핍니다. 지금 제가 한 2년 전에도 해봤고 4년 전에도 해봤는데 지금 그 화분에다가 지금 이렇게 심어서 노지에다 놨고 또 베란다에다 놔보고 또 하우스에다 놔보고 이랬습니다. 세 군데 다 물론 잘 자랍니다. 얘는 그 월동을 하기 때문에 그 잘 적응을 하고 살고 있고요. 그 이제 이 아이들이 그 이렇게 지금 이게 꽃대, 여기가 지금 여기가 꽃이거든요. 꽃 보이나요? 이렇게 이 아이들이 꽃대예요. 꽃이 지금 올 봄에 올라올 겁니다. 그 이렇게 보면은 거의 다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이것도 다섯 개, 뭐 어떤 거는 더 많은 것도 있고 이렇게 많은 양이 이렇게 밥이 좀 많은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 여러 갈래로 있는데 이렇게 그 여러 개로 있는 거는 좀 이 묘목 그 이 올라오는 게 밥이 식구가 많기 때문에 좀 가늘고, 이 아이들 같은 거는 조금 굵고 그 차이입니다.
이 목단이, 황금목단이 이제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보면 꽃이 올라올 텐데, 이렇게 지금 손님한테 이제 여러분들이 주문하면 제가 보내드립니다. 물론 분 떠서 보내드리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보내드려 봤더니 훨씬 그 고객들이 이렇게 가지고 가서 그 노지에다 심느냐 아니면 화분에다 심느냐 아니면 정원에다 심느냐를 빨리 적응을 하더라고요, 얘아들이. 지금 이거를 이제 작년 가을에 제가 9월 달에 얘들을 뽑아서 이 뿌리를 잘라내고 이 화분에다 넣어놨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렇게 실오라기처럼 이렇게 실오라기처럼 이렇게 가는 그 실오라기처럼 가는 뿌리가 조금 많이 말고 조금 내려 있습니다. 이게 월동을 하면서 겨울에 내리고 또 내년 이제 올 6월 달에 또 뿌리를 많이 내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우리 고객들한테 가도 절대 죽지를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시중에서 판매를 하는 하해집에서 그 목단을 가지고 와가지고 왜 꽃 펴놓고 죽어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수입은 거의 다 그 살리지는 못하고 죽어요. 저도 죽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아이들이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뿌리를 내리지를 않은 상태에서 고객들한테 가기 때문에 그 목단이 죽는 겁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이제 그 지금 2년 된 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뽑아 보면은 뿌리가 이렇게 생긴 그 이렇게 생긴 뿌리가 이렇게 생긴 실오라기처럼 보이나? 어떻게 해야지 보이나? 예, 이렇게 이런 실오라기처럼 생긴 그 뿌리가 이 화분에 뺑 돌려서 하얗게 하얗게 이 뺑 돌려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뿌리가 다 내려 있기 때문에 그거를 옮겨 심어도 또 화분에 심어도 또 노지에 심어도 잘 적응을 하고 삽니다. 얘는 지금 작년 가을에 제가 9월 달에 넣어놨기 때문에 많이 뿌리가 내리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한테 황금목단을 어떻게 봐요? 그리고 1년 내내 봄도 여름도 겨울도 가을도 이렇게 찾았으니까 제가 이제 그 어떻게 하면은 1년 내내 소비자들한테 보낼 수 있을까 시험 재배를 해왔더니 이 과정이 되더라. 그래서 이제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안내를 하고 제가 이제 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황금목단이라고 한 거는 그 겹으로 생겼는데 엄청 그 향기가 좋은, 우리나라에서 다른 나라의 꽃도 이 황금목단 저희 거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부자목단에 있는 황금 그 목단하고는 절대 비교가 안 됩니다. 향수가 뿌려놓은 듯 향이 나는 부자목단, 황금목단을 여러분 이거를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세요. 010 9571 84개, 010-9571 84개 <clears throat> 전화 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주문도 물론 010-9571 84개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같은 거는 굉장히 밥이 많죠. 이런 거. 우리가 이제 가격을 조금 이렇게 굉장히 실하게 많이 나와 있는 거, 이런 거는 조금 가격을 다른 거보다 조금 더 좋게 받고 있고요. 비교 분석이 되나요? 이렇게 엄청 큰 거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이상, 이것도 10개 이상, 이것도 10개 이상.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대여섯 개가 보편적으로 이제 그 고객들한테 이제 가는 그 목단인데요. 얘들이 지금 꽃을 피려고 이렇게 그 맺어 있습니다. 이렇게 맺어 있는 거가 보이시죠? 이렇게. 이런 그 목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대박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지금 꽃이 다 맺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심어서 가면은 여러분이 이제 저희가 보내드리잖아요. 그러면은 그 꽃을 다 보지 마시고, 예, 꽃을 하나만 놔두고 이 펴 있는 거 꽃 한 개만 놔두고 다 따십시오. 따야지 이 뿌리에 빨리 세력이 가서 빨리 튼튼해지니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다고 해도 꽃대를 이렇게 꺾어서 따주시고 하나는 놔두셔 이제 보시고 이렇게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가을에 이런 애들도 분주를 해도 돼요. 잘라도 됩니다. 잘 떨어지는 거. 그리고 이제 심으실 때는 지금 그 땅 속에 이만큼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이만큼 이 화분이 지금 이 보면은 제가 이 화분 길이가 20이 조금 넘잖아요. 높이가 20이 조금 높은 건데 그 땅 속에다도 이만큼 묻어줘야 돼요. 이 뿌리가 다 들어가야 됩니다. 심을 때 이렇게. 만약에 이제 여러분이 이 화분에서 빼가지고 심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높이를 이렇게 깊게 해가지고 심어줘야 됩니다. 부자목단, 황금목단 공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010-9571-84개로 전화주세요.